석회암과 백운암 지역에 흐르는 물이 수천 년의 세월에 걸쳐 직경 7.2km, 표고차 133m 구간에 16개의 거대 호수와 90여 개의 아름다운 자연폭포공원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조성된 광활한 산림지대와 호수 주위에는 곰, 늑대, 오리 및 매 등의 야생동물과 너도밤나무, 이끼, 조류 및 송어 등 수많은 동식물들이 식생하는 동남유럽 크로아티아 공화국의 플리트비체 호수 국립공원을 유럽 12국 자동차 로드 트립 7번째 국가로 24년 6월에 다녀왔습니다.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은 1979년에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등재되었고 요정들이 살 것 같은 환상적인 풍경으로 디즈니 애니 아바타의 촬영지로 소개된 이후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지중해 발칸반도의 명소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년같은 열정으로 여행을 즐겨하며 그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심청아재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드 트립 동선에 의거 플리트비체를 가는 방법과 숙소 및 일정 계획과 더불어 공원 관람 방법 및 준비 유의사항 등에 대한 꿀팁을 차례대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오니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먼저 플리트비체를 방문하는 방법과 일정 수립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플리트비체 호수공원은 산림지대에 있어 방문 시 수도 자그레브나 서남부 해안 도시 자다르 등에서 150여 킬로미터, 3시간 전후의 거리를 버스를 타거나 자동차로 가야 합니다. 저는 여섯 번째 방문국인 슬로베니아 루블리아나에서 자그레브를 경유 플리트비체까지 3시간 30분 정도 시골길을 운전하여 공원 내 민속마을인 무키니 마을에서 현지인이 운영하는 호텔식 민박에 도착해서 하루를 관람하고 전 후일을 여유롭게 자연을 즐기는 2박 3일 일정을 계획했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경우 인근 도시에서 당일 일정으로 관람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공원을 관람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원 출입구는 남쪽과 북쪽 두 개의 출입문이 있습니다. 여행 목적이 호수 관람인지 하이킹인지에 따라 각 8개 및 4개의 코스가 짧게는 2시간부터 10시간 전후로 시간에 맞는 동선을 계획하여 여행 목적에 부합되는 출입구로 입장하셔야 효율적입니다. 8개의 관람 동선과 4개의 하이킹 코스는 국립공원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오니 참조하십시오. 저는 당일 코스로 8.9km 거리에 산재된 상하부 호수와 주요 폭포를 가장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 4시간에서 6시간이 소요되는 H코스를 결정하였기에 남쪽에 있는 출입구 2에서 버스와 도보 및 배편을 이용 멋지고 신비스러운 호수와 동식물 및 다양한 형태의 포들을 피곤한 줄 모르고 마음껏 관람 후 포자쿠 호수로 되돌아와 한참 동안 물멍하는 호사도 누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 H코스 관람 동선에 의거 자막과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입구에서 버스로 4분 정류장으로 이동, 해발 600m에 있는 프르찬스코 호반으로 걸어가며 면사포 같은 폭포수와 영롱한 호수 빛깔의 넋을 잃습니다. 잘 조성된 데크를 따라 습지도 보고 잔잔한 호수에 투영된 주변 산들과 산책로 주변에 산재된 실타래 같은 작은 폭포들을 황홀하게 감상합니다. 주변 숲과 바위들은 자연 그대로의 식물원 같습니다. 표고를 낮춰가며 만난 또 다른 호수, 주변엔 노출된 석회암들도 보입니다. 호변 산책로가 너무 평화로워 보이는 산책로 옆 수면 아래엔 서려진 나무가 멋진 궁궐이 되어 어류를 키우고 또 다른 호수와 폭포음과 함께 눈앞에서 물줄기가 쏟아집니다. 수증기를 맞으며 폭포 앞 데크길로 가서 보니 믿기지 않는 절경이 꿈속인 양 황홀합니다. 정말 몽환적인 그림 아닌가요? 낙차 28m의 벨리키 폭포입니다. 좀 내려가면 이끼를 머금은 18m의 마리폭포도 시원스레 떨어집니다. 하류로 이동하면서 상부 호수인 갈도바츠 호수와 그라진스코 호수를 지나며 에메랄드빛 호반으로 16m 높이에서 솜덩이처럼 쏟아지기도, 때로는 이끼 덤불에서 가늘게 떨어지고 그 옆에선 연폭으로 흘러내리는 환상적인 갈로바키 폭포를 한참 동안 구경합니다.
성게가 아닌가 착각도 해봅니다. 하류로 가기 위해 코자쿠 호수 P2 선착장에 도착해서 페리를 타고 P3 선착장으로 호반을 유람하며 기대 가득 이동합니다. P3 선착장 휴게소에서 휴식 후 하류 호수와 폭포 구경을 재개합니다. 숲을 사이로 상류와 다른 빛깔의 호수와 폭포가 보입니다. 햇빛에 따라 시시각각 변하는 호수가로 1번 출입구에서 몰려오는 관광객들도 보입니다. 상류와는 달리 아기자기하고 예쁜 수폭들이 많습니다. 하얀 포말을 발생시키는 우윳빛깔의 밀크 트리니나 폭포도 장관입니다. 정신없이 보다 중턱에 도착하니 연못 사이의 계단식 폭포도 보이고 공원의 랜드마크인 78m 낙차의 벨리키 폭포도 성게의 그림같이 환상적인 모습으로 보입니다. 하늘에서 하얗고 거대한 실타래가 하염없이 떨어지는 것 같은 착각이 들지 않나요? 꿈을 꾸는 것 같습니다. 이곳 전망대에서 지나온 계곡 아래 하부호수와 예쁘고 신비한 수폭들을 사진 촬영도 하고 일렬로 지나며 구경하는 수많은 관광객들을 보며 이곳이 왜 유명한지 그 인기를 실감해 봅니다. 숲길을 빠져나와 1번 정류장에 도착 후 버스로 출발지 2번 정류장에 도착, H코스 관람을 종료합니다.
저와 함께 본 H코스 어떠셨나요? 너무나 아름답고 황홀하지 않았나요? 여기저기서 요정들이 뛰어나올 것 같은 비현실적인 풍경들과 맑고 깨끗한 호수와 호반 데크길을 걷는 것 자체가 충분한 힐링이 됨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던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넓고 아름다운 공원을 관람하기 위해 챙겨야 할 준비물과 유의사항 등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원 입장은 연중 무휴이나 방문자의 증가로 매시간 150명만 입장 가능하므로 방문 전 미리 홈페이지를 통해 1일권 또는 2일권으로 예매를 하여야 하며 입장권은 모바일 티켓이나 인쇄 후 소지하여야 합니다.
입구에서의 현장 예매는 잔여석이 있는 경우에만 가능한 점과 방문 성수기가 6월에서 9월인 점을 감안하시어 여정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여의도 면적의 100배에 해당하는 넓은 공원이고 호수와 숲 및 긴 보도를 걸어야 하는 만큼 편한 신발과 충분한 양의 식수와 간식 및 자외선 차단을 위한 모자, 선크림, 선글라스 및 우의 등도 미리 준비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관람 시 유의할 사항으로는 공원 내 식물 및 광물 등의 채집과 동식물들의 먹이 제공 등을 엄격히 금지하고 쓰레기 투기나 탐방로 이외의 지역에 들어가거나 호수에서의 수영행위 등을 금지하고 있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백운암과 석회암 지질의 장구한 물과 침식 및 침전 등으로 형성된 몽환적인 호수와 폭포로 유명한 플리트비체 호수 국립공원에 대한 방문 방법 및 탐방 영상과 더불어 준비 및 유의사항 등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여행 계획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영상 공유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넓고 멋진 세상을 심청아재와 함께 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